이에 후새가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이르되 아히도벨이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고 나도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으니 이제 너희는 빨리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전하기를 오늘 밤에 광야 나루터에서 자지 말고 아무쪼록 건너가소서 하라. 혹시 왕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몰살할까 하노라 하니라. 그때 요나단과 아히마아스가 사람이 볼까 두려워하여 감히 성에 들어가지 못하고 에느로겔가에 머물고 어떤 여종은 그들에게 나와서 말하고 그들은 가서 다윗 왕에게 알리더니 한 청년이 그들을 보고 압살롬에게 알린지라. 그 두 사람이 빨리 달려서 바후림 어떤 사람의 집으로 들어가서 그의 뜰에 있는 우물 속으로 내려가니 그 집 여인이 덮을 것을 가져다가 우물 아기를 덮고 찌은 곡식을 그 위에 널매 전혀 알지 못하더라. 압살롬의 종들이 그 집에 와서 여인에게 묻되 아히마아스와 요나단이 어디 있느냐 하니 여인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시내를 건너가더라 하니 그들이 찾아도 만나지 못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그들이 간 후에 두 사람이 우물에서 올라와서 다윗 왕에게 가서 다윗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일어나 빨리 물을 건너가소서. 아히도벨이 당신들을 해하려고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나이다. 다윗이 일어나 모든 백성과 함께 요단을 건널세 새벽까지 한 사람도 요단을 건너지 못한 자가 없었더라. 아히도벨이 자기 계략이 시행되지 못함을 보고 나귀의 안장을 지고 일어나 고향으로 돌아가 자기 집에 이르러 집을 정리하고 스스로 목매어 죽음에 그의 조상의 묘에 장사되니라. 이에 다윗은 마하나임에 이르고 압살롬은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함께 요단을 건너니라. 압살롬이 아마사로 요압을 대신하여 군 지휘관으로 삼으니라. 아마사는 이스라엘 사람 이드라라 하는 자의 아들이라. 이드라가 나하스의 딸 아비갈과 동침하여 그를 낳았으며 아비갈은 요압의 어머니 스루야의 동생이더라. 이에 이스라엘 무리와 압살롬이 길르앗 땅에 진친이라. 다윗이 마하나임에 이르렀을 때에 암몬 족속에게 속한 랍바 사람 나하스의 아들 소비와 로드발 사람 암미엘의 아들 마길과 로글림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침상과 대야와 질그릇과 밀과 보리와 밀가루와 볶은 곡식과 콩과 팥과 볶은 녹두와 꿀과 버터와 양과 치즈를 가져다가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에게 먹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 생각에 백성이 들에서 시장하고 곤하고 목마르겠다 함이더라.
다윗이 이제 압살롬에게 쫓겨서 피난하는 길에 일어났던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관한 말씀을 우리가 발견합니다. 어제 말씀에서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이런저런 일로 우리도 삶에 정말 이런 표현이 있죠. 하루도 바람잘 날이 없다. 걱정 근심이 계속 이어지는 그게 우리가 살아가는 일들인 것 같은데, 인생인 것 같은데, 이렇게 날마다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고 참 고민하게 만드는 이런 인생의 문제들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하면 안전할 수 있을까? 어제 말씀에 이어서 오늘도 이 본문 속에서 그 방법들을 찾기를 바랍니다. 어제도 하나님께서 다윗과 그 백성들을 보호하시는 악한 계략에서 보호하시는 장면들을 우리가 묵상을 했는데 오늘도 이어서 살필 수 있을 것 같아요. 십오 절 이십 절을 보면 하나님은 유명한 사람, 능력 있는 사람을 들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누구든지 사용하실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을 사용하실 수 있어요. 어떨 때는 심지어 자기는 하나님께 사용된다고 생각하지도 못하는 악한 사람의 악한 행동을 오히려 반전으로 이용하셔서 택한 자를 보호하시는 경우까지도 있어요. 오늘은 어떤 일이 있었느냐? 이제 아히도벨이 압살롬과 계략을 짜서 다윗과 그 백성들을 잡아내고 다윗을 죽이고 백성들을 뺏어오려고 계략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후새가 막고 후새의 계략을 또 얘기를 하고 혼란이 오게 만들어요. 그렇게 해놓고 후새가 다윗에게 이 소식을 몰래 전하, 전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계략을 짜니까 준비하라고, 피난하라고. 그래서 제사장의 두 아들 전령을 보내요. 다윗에게, 다윗에게. 그런데 발각이 돼요. 오늘 보면 압살롬 쪽에 있던 한 청, 청년이 이것을 알고 이제 이 두 사람을 잡으려고 합니다. 알려서. 이게 들키고 이 전령 두 사람이 잡히게 되면 다윗은 죽게 되는 거예요. 몰살하게 되는 거예요. 이런 모습들을 볼 때 세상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신앙인들을 공격하고 위협하는 모습과 참 비슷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항상 조심해야 되고 조금만 방심하면 세상에 휩쓸리게 되고 죄를 짓게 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인 거하고 똑같아요. 다윗도 조금만 방심하고 이 소식이 전달되지 못하면 그냥 잡아먹히는 거예요. 죽음을 당하는. 그러면 다윗과 백성들은 어떻게 이 압살롬과 아히도벨의 계략에서, 공격에서 안전하게 보호받고 벗어날 수 있었는가를 살펴보면 놀랍게도 이름도 없어요. 그냥 평범한 한 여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전령들을 숨기시고 보호하시는 거예요. 오늘 기록을 보면 자기 집 마당에 있는 우물에다가 이 두 전령을 숨기고 우물을 덮고 곡식을 널어가지고 안 쓰는 우물인 것처럼 위장을 해서 그들을 잡으러 따라온 사람들을 속여서 보호를 해줍니다. 이름도 없어요. 이 여인은 그냥 이름 없는 여인이에요. 한 여인. 한 여인. 이렇게 하나님은 평범한 사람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일에 쓰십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방법이에요. 꼭 뭔가 우리 교회에 능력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되고 정말 뭔가 대단한 일꾼이 있어야 교회가 살아난다. 도움은 되겠죠. 근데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이런 이름 없는 한 여인을 사용하셔서 다윗의 왕국을 지켜내신 것과 같은 일들을 하나님은 언제든지 하십니다. 필요에 따라서.
하나님은 어떤 사람이라도 사용하셔서 순종하는 사람에게 악한 세력을 위협으로부터, 악한 세력의 위협으로부터 교회를 지키실 수 있는 분이에요. 내가 능력이 없어서, 내가 가진 게 없어서, 내가 잘하는 게 없어서, 내가 못나서 헌신 못한다, 이런 말은 하나님 앞에서 통하지가 않는 말이에요. 순종함으로 하나님 앞에 쓰임 받으면 큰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교회는, 성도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보호를 받습니다. 하나님께 헌신된 사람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세요. 교회의 어려움을 절대 외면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을 것이라는 것을 믿고 확신하시기를 바라요. 그리고 헌신하고 순종하셔야 돼요. 뭐 큰 지식이, 뭐 능력이, 재산이 있든 없든 그건 아무 상관이 없어요. 순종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실 때 순종함으로 헌신하는 것이 쓰임받는 방법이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딱 결정을 지으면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의 결과는 우리가 가진 조건과는 전혀 상관없다 라는 거예요. 단지 우리는 하나님 손에 붙들리기만 하면 된다. 그러면 하나님이 채워서 사용하신다. 우리를 쓰시는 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내가 능력이 있는 게 아니고 나를 쓰시는 분이 능력이 있으신 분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맡은 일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공의와 사랑으로 행할 때 하나님은 그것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보잘것없이 작은 일이라도 교회를 그것을 사용하셔서 보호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내 어떤 것을 조건을 생각하지 마십시오. 내가 섬기는 분, 나를 사용하시는 분이 전능하고 위대하신 하나님이다. 그것을 우리가 잊지 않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어떤 폭풍이 몰아쳐도 어떤 위기가 우리를, 우리 교회를, 성도들을 넘어뜨리려고 해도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보호하신다. 또 하나님께서는요, 당신의 백성들을, 교회를 지키시기 위해서 어떤 악한 세력도 무너뜨리시는 하나님이세요. 무너뜨리세요. 오늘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을 보면 그런 내용들이 나와요. 우리는 나를 보호해 주시는, 교회를 보호하시는 분을, 하나님을 오해하면 안 돼요. 우리의 닥치는 문제가 너무 많아서 정신없이 허겁지겁 문제를 해결하려고 막 이리저리 쫓아다니시는 분이시다. 그런 분 아니세요. 오해하면 안 돼요. 오늘 압살롬의 오른팔이었던 그 아히도벨의 계략도 정말 간단하게 어리석은 계략으로 무너뜨려 버리십니다. 네. 그래서 제사장의 두 아들 요나단과 아히마아스를 압살롬의 종들로부터 또 보호하십니다. 너무나도 간단하게 이름 없는 한 여인을 통해서 용사를 보내서 보호하신 게 아니에요.
그래서 무사히 이 압살롬의 계략, 아히도벨의 계략이 다윗에게 전달되고 다윗과 그 다윗을 따르는 백성들은 그 계략을 피해서 무사히 피할 수 있었어요. 안전을 택했어요. 그러자 이 모습을 본 아히도벨은 자기 계략이 시행되지 못하니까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자살을 해버려요. 자살을. 하나님께서 세상의 지혜를 무너뜨리시고 그분의 백성을 보호하시는 장면인 거예요. 하나님. 악인의 간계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신하고 있어야 됩니다. 어떤 악한 계략도 악한 세력도 당신의 백성이 넘어뜨리도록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분이다. 오히려 세상이 교회를 무너뜨리려는 그 세상의 지혜, 세상의 악한 세력조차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어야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안전한 것, 성도가, 교회가 안전함은 세상 지혜, 세상의 힘, 세상의 권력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성공, 안전, 이 방법을 따라야 돼 하는 이런 세상의 방식을 쫓아가지 마십시오. 그것은 자기의, 자기 공로를 내세워서 하나님 없이 뭔가 성공해 보려고, 하나님 없이 내가 뭔가 편안해져 보려고 하는 건데 헛된 겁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다 헛됩니다. 솔로몬 임금의 잠언의 말씀처럼. 왜? 그들은 당장 좋아 보이고 안전해 보이고 성공한 것 같이 보이지만 그들의 마지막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무너질 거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은 내가 권력을 가지고 재물을 가지고 있으면 평안해질 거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들 알고 있어요. 그런데 역사를 돌아보세요. 재벌이, 왕이 평안한 적이 있습니까? 항상 두려움에 떨고 자기 옆에 경호원을 두고 군사를 세우고 금고에 금고를 만들어서 또 자물쇠를 잠그고 또 잠그고. 왜 그래요? 평안하지 않다는 증거인 거예요. 두렵다는 거예요. 두렵다는 거예요. 이렇게 세상이 주는 지혜는요, 힘없이 무너집니다. 한순간에 힘없이 무너집니다.
왜? 영원한 평안이 그들에게는 없기 때문에. 왜 재벌이 자살을 합니까? 평안하지 않기 때문에. 그 두려움이 극에 달하니까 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알 수 없어요. 와, 가진 거 다 가진 사람이 왜 죽지? 아니라는 거예요. 평안함이, 진짜 평안함이 그들 가운데 안전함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없기 때문에 그런 안타까운 모습이 나오는 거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백성을 위해서 하나님은 악한 계략을 끊으십니다. 세상에 그 한계가 있는 유한한 지혜를 무너뜨려 버리세요. 하나님. 그것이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나오듯 다윗과 그를 따르는 백성을 안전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 우리 교회를 지키신다는 확신을 가지시기를 바래요. 우리가 하나님 품 안에 있을 때. 그리고 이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을 묵상해 보면 어떤 어려움에 있어도 하나님의 백성에게 힘을 실어주십니다. 그게 하나님의 속성이에요. 다윗은 지금 현재 모습을 보면 압살롬이 공격을 해서 기습을 해서 쳐들어오면 어떻게 싸울 힘이 없는 상황이에요. 준비가 안 돼 있어요. 급하게 나왔기 때문에, 도망쳐 나왔기 때문에. 이 모습이 세상의 위협이 한꺼번에 막 연속해서 몰아치면 어쩔 줄 몰라서 당황하는 우리 모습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낙심하고 절망하고. 여러분, 그런데 이런 세상의 힘은 불의한 방법에서 나옵니다. 항상. 그런데 하나님은 이 불의함을 결코 용납하지 않으시는 분이세요. 반드시 심판하시는 분이세요. 뿐만 아니고 불의한 자로 말미암아 곤경에 빠진 당신의 백성들에게는 힘을 주셔서 반드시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세요. 이것을 우리가 잊지 않고 믿음으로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주시는 힘은 그냥 유한한 찔끔 일시적인 그런 힘이 아니세요. 영원한 능력, 풍성한 힘을 주세요. 오늘 보세요. 다윗과 압살롬은 힘을 얻는데 각자 정반대의 방법으로 힘을 얻어요. 압살롬은요, 자기가 필요한 사람들을 모아서 자기가 필요한 사람들, 자기 마음에 꼭 드는 사람들을 각 적재적소에 세워서 자기의 힘을 과시를 합니다. 오늘도 아마사라를 군대 지휘관으로 세워서 다윗을 쳐들어가서 전쟁에서 이기고 다윗을 죽이려고 하잖아요. 인간적인 방법인 거예요. 자기 지혜를 가지고 사람을 여기저기 세워서 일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여전히 다윗을, 자기 아버지를 죽이려고 그 악의를 포기하지 않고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막으시잖아요. 반면 다윗을 보세요. 자기가 뭔가 지금 사람들을 모아서 자기 힘으로 뭔가 만들 수 없는 상황인데도 하나님이 다윗을 섬기는 사람들이 나타나게 하시고 다윗을 따르는 백성들을 있게 하시고, 오늘은 심지어는 이스라엘 사람도 아니에요. 오늘 본문에 보세요. 이스라엘 사람 아니잖아요. 마하나임에 이뤘을 때 암몬 족속 사람들이 침상을 가지고 나타나고 대야를 가지고 질그릇 밀, 보리, 양식을 가지고 나타나고 꿀과 버터와 양과 치즈를 가지고 와서, 아니 암몬 사람은 이스라엘과 어떨 때는 대적했던 사람들이에요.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이 다윗의 피난 왔다는 소식을 들으면 오히려 다윗을 죽이면 자기들이 이길 수 있다는 이런 세상적인 계획을 세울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니요. 그들은 다윗을 살리기 위해서 음식과 필요한 물품들을 대거 가지고 와서 다윗과 백성들을 살려내는 모습을 보세요. 다윗이 뭐 요청했어요? 아니요. 하나님이 보내시는 거예요. 돕는 사람들을. 압살롬과 다윗이 힘을 키우는 방법이 완전히 정반대인 거예요. 자기의 계획으로 사람을 모으고 세우고 죽이려 하고 이기려 하는데 다윗은 아무것도 할 힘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사람들의 손길, 동역자들을 붙여주시는 거예요. 힘을 얻는 방법이 다른 거예요. 네. 어떤 공경에 있어도 하나님께서 순종하는 자에게는 힘을 실어 주시는 거예요. 힘을 실어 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힘은 원천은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세상은 불의를 가지고 힘을 얻으려고 하지만 교회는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로 새 힘을 얻는 거예요. 성도도 똑같은 거예요. 교회가 곧 성도니까. 이렇게 공의와 사랑을 행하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 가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요, 결과주의, 세상에 성공주의 이렇게 빠지지 않잖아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이기기만 하면 최고다, 성공만 하면 최고다, 이런 세상적인 불의한 방법에 우리는 따라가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결과보다는 동기를 중요하게 여겨야 하고 성공을 위해서 불의한 방법을 사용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래야 그 성공이 하나님을 위한 성공이 되고 올바른 동기를 가지고 일을 할 때 공의와 사랑을 행하는 방법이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불의를 용납하지 않으시는 분이시니까.
비록 손해를 보더라도 거룩함을 택하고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는 손해볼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손해본 것보다 더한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가야 됩니다. 그 결과를 한번 맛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믿음이 커집니다. 불의한 자를 심판하신다는 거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당신의 자녀를 절대 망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는 거 기억해야 됩니다. 다윗이 망하는 것 같았어요. 왕궁을 버리고 도망쳐야 되니까 얼마나 비참한 모습이에요, 왕이. 그런데 그게 결코 망하는 길이 아니었다. 당장은 피하고 도망가는 게 불쌍해 보이고 야 이제 다 망했구나 싶은데 하나님께서 돕는 손길들을 붙여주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세상에 주는 위협 때문에 곤경에 빠지더라도 우리는, 우리 교회는 손해를 보더라도 불의한 것을 따르지 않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정직, 공의, 긍휼 이것을 행하는 교회, 행하는 성도에게 힘을 부어주시고 동역자를 부어주시고 능력을 부어주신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확신하고 우리가 오늘 하루도 살아가야 됩니다. 이 말씀을 따라서 광풍 같은 위험 계속 옵니다. 안 오지 않습니다. 세상을 사는 동안. 하지만 그 위협에도 안전할 수 있는 방법은 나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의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세상은 오늘도 우리를 유혹할 거예요. 이렇게 살아라. 이 방법으로 살아야 네가 살지. 우리를 유혹할 겁니다. 하지만 그 불의를 물리치고 하나님 보호 안에 거하심으로 오늘 하루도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 안에 거함으로 평안한 삶을 사시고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